안녕, 제주 두별 파충류샵의 두별이야. 오늘 헬스를 마치고 나나에게 줄 토끼풀을 두별이가 채취를 했어. 근데 오늘의 포인트는 뭔지 알아? 이걸 보여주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. 자, 이걸 보여줄까? 자, 이거 봐봐. 하얀 거 보이지? 하얀 거. 이게 지금 고름이야. 하얀 고름. 이게 그렇게 건강에 좋아. 이 고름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신선한 유기농 야채 토끼풀을 채취한다는 보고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. 이 고름이 그렇게 건강에 좋대, 이 고름.
먹고 싶다.
보면, 자, 봐봐. 고름. 이게 하얀 게 고름이거든? 이 토끼풀을 꺾으면 이 고름이 나와. 이렇게 하얗게. 고름이야, 이게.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